아, 오늘 양재전시장에 새로운 X4 신형 페이스리프트 모델 준비됐다 그래가지고 성현이가 빨리 달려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열심히 달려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짜잔! 짜잔!
짜잔!
야, 야, 이쁘게 진짜 잘 빠졌다, 야, 실물로 보니까.
네. 아, 오늘 자기소개 없이 갈까요?
아, 자기소개 한번 해야지, 그래도.
네, 안녕하십니까.
어.
BMW 양재전시장 미남 배성연 주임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새롭게 출시된 X4 차량인데, 이제 엑스쓰리, 엑스포가 이번 달부터 해서 페이스리프트 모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이제 어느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고 어떤 부분이 고객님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같이 빠르게 한번 소환해봤습니다.
음. 어, 야, 야, 생각보다 근데 되게 작은 변화인데도 확 변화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잘 만들어낸 것 같아.
네. 어, 그럼 혹시 작은 변화 말씀해 주신 어떤 부분이 작은 변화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라이트가 기존보다 되게 슬림해졌는데 이것 때문에 전면의 인상이 되게 날카롭고 스포티하게 확 바뀌었어.
네. 오. 네. 그쵸. 이제 엑스쓰리, 엑스포가 판매량도 되게 많았지만 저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음.
아, 좀 더 스포티한 모습을 낼 수는 없을까? 좀 더 럭셔리한 모습을 낼 수 없을까?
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라이트가 좀 얄쌍하게 빠지고, 이제 kidney 그릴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분리된 형식이 아닌 연결되면서 좀 더 일체감도 형성되어 있고요. X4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릴이 X자로 되면서 좀 더 스포티한, 그래서 X레인지에서도 또 X를 나타내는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음, 저런 매직 스타일이 되게 또 신형인 거를 강조해 주는 것 같고, 아래쪽에 있는 범퍼 디자인 같은 경우도 기존이랑 좀 다르게 조금 더 지금 보면 입체적으로 표현이 됐기 때문에
그쵸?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굴곡이 좀 더 져 있으면서 음. 이게 디자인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살아났어요. 그리고 여기 air breather도 실질적으로 구멍이 있기 때문에 바-, 그렇죠.
어, 공기역학적으로.
바람이 들어가면서 휠, 휠 안에 있는 이제 뭐 브레이크 열 에너지도 빠르게 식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음. 오케이, 잘 만들어져 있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자.
네. 측면부로 보시게 되면은, 어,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X4 자체가 워낙 라인 자체가 워낙 예쁘기 때문에.
음.
지금 잘 담기나요 혹시?
잘 담기고 있어.
어, 좋아. 에스유브이지만 세단 못지않은 스포티한 라인이 좀 이루어져 있고요. 뭐 휠 디자인은 많이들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저는 그냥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그러니까 X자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X라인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저 혼자만의 의미 부여를 한다면, 아, 얘는 진짜 존재감 자체 휠부터도 이제 엑스포다 이렇게 나타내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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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라인은 이제 실버 저런 그 베이직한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가는 거고, 아래쪽 어 사이드 스커트 쪽도 이런 식으로 이제 실버 부품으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실제로 이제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X라인임을 좀 강조해 주는 것 같고.
맞습니다. 그리고 뭐, 뭐, 네, 맞습니다. 십구 인치 휠입니다.
십구 인치야?
네네, 십구 인치입니다.
오케이. 음.
아, 그치. 프로가 이십 인치지. 오케이.
맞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저는 측면부에서는 기존 차량과 좀 비슷하기 때문에 후면부가 제 하이라이트거든요.
어, 오케이. 후면부로 바로 가시는 <laughs> 배성현 주임이 올린 후면부 바로 살펴보시죠.
저희 보면서 울었습니다. <laughs> 네. 사실 얘 이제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디자인도 잘 나왔고 했지만 입체형으로 해가지고 테일 램프는 워낙 익숙하실 거예요.
불 한번 켜주세요. 불 한번 켜주세요.
어, 불 잠시만요.
이야, 이거거든요.
그렇죠.
BMW 상징하는 이 L자형 리어 라이트.
맞습니다.
입체형.
그리고 이렇게 쭉 가면서 이 뒤에 휀다까지 쭉 이어지다 보니까 뭐 뒤에서도 볼 수 있지만 측면부에서도 아, 이 차가 브레이크를 밟는구나, 아니면 존재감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좀 더 방어 운전도 자연스럽게 되고요.
음, 음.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거, 이 트렁크 하단부 보시면 사각형.
이야, 굉장히 큼직하게 지금 머플러 팁이 양쪽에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쵸. 얘는 이제 xLine이기 때문에 배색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크롬 이제 머플러 팁이랑 얘랑 같이 채택되면서 디자인적으로 많이 우수해졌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뭐 기존의 동그란 그 형태의 머플러 팁이랑 비교했을 때 누가 봐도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느낌과 신형인 느낌을 강조를 해주게 되는 것 같네요.
그쵸. 어? 공부 많이 하셨나봐요. 좀 느껴져요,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자, 잘하지?
내가 또 성현이를 만나러 오고, 야, 신형 X4 만나고 오는데 또, 어? 그냥 올 순 없지. 자, 그런 식, 그런 의미에서 트렁크도 한번 살펴볼까요?
맞습니다. 짠!
짠!
지금 보시면 전동식 트렁크가 채택되어 있고 버튼 한 번으로도 손쉽게 닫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그 얘는 기존과 같이 뭐 트렁크 공간이 바뀌거나 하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돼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래도 한 번 더 짚어드릴 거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폴딩도 가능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실내, 실내 한번 보실까요?
짠!
짠. 실내에서 보시게 되면
일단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위쪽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엄청 커진, 커지는 게 딱 들어오네, 바로.
그쵸, 이제 기존 대비해서 많이 커져 있고, 그렇죠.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들어가고요. 풀 터치 가능하고요.
터치가 이런 식으로 가-, 다 가능합니다.
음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되고요.
음흠.
그리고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갑니다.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높은 단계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지금 신형 그 페이스리프트 엑스포에 들어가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계기판은 기존에도 한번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 계기판 그대로 들어가서 시인성도 워낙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센터 fascia 쪽 보면은 어, 디자인이 좀 보시면 센터 fascia를 보면은 되게 정갈한 모습이 띄어지면서 디자인적으로 좀 우수한 이 느낌이 있고요. 버튼류들도 다 돼 있으면서 마감이 버튼
아연 도금된 galvanic 컨트롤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무선 핸드폰 충전 기능은 아쉽게도 빠졌고요.
빠졌습니다.
반도체 수급 이슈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고, 기존과 동일하게 아, 엔진, 스트, 엔진 스타트 버튼이 원래 여기 있었나요?
아니, 여기 있었는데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변경돼서
그러니까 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의 차량처럼 변경된 애들의 이 인터페이스를 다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음, 오케이. 이제 비엠더블유는 엔진 스타트 버튼을 저쪽으로 옮기고 있으니까.
좀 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이십일 년식 대비해서 이십이 년식이 얼만큼 달라졌냐일 텐데, 그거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저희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 실내에서 xLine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가 이렇게 베이지로 표현이 되어 있어서요. 위쪽이 조금 더 밝기 때문에 내부에 탔을 때 화사하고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어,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적으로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어, 개방감 확보할 수 있고요. 제가 기존 엑스쓰리, 엑스포 공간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비교해둔 영상이 있으니까요. 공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완벽한 영상입니다.
어, 이제 뒷좌석 recline이라고 하는데 엑스쓰리는 아쉽게 빠졌지만 엑스포는 지금 여기 기존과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엑스쓰리는 이 기능이 지금 빠져 있고요.
네.
엑스포에는 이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존과 대비해서 이십일 년식 모델이랑 이십이 년식 모델 또, 어, 네, 차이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고객님들이 요즘 오해하실 수 있는 게 반도체 이슈 때문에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통은 신모델이 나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조금의 옵션은 빠지게 됩니다.
음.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단 surround view 옵션이 빠졌고요. 뒷좌석에서 폴딩하는 기능이 빠졌습니다. 음, 어, 핸드폰 무선 충전이 좀 빠졌다는 점, 이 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핸드폰 무선 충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포를, 신형 엑스포를 구매하셔야 하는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디자인, 그리고 비엠더블유가 가진 그 어떤 그치, 주행 성능, 궁극의 주행 성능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 모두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요.
디자인, 디자인, 주행 성능, 그쵸.
여러분의 주행 스타일과 그 다음에 어떤 주행 거리 이런 것들 합리적으로 따져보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좋겠고요. 당연히 그런 상담을 도와줄 수 있는 우수한 영업사원이 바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BMW 양재전시장에
양재현 시장의 배성현 좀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 아바.
아바.